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5 이번 주 주제는 피규어 진행이 되었으면 하는 애니 5편 선정해봤습니다. 말 그대로 피규어 제품화가 되었으면 하는 애니메이션 5편을 선정해봤고요. 어디까지나 제 개인 취향적, 주관적 선정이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크로스 앙쥬, 천사와 용의 윤무. 주인공이 참으로 인상적인 애니메이션이죠. 메카닉 애니라고 봐야겠지만 수많은 여캐들이 등장합니다. 주연을 비롯하여 조연까지 다채로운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있지만 제품화는 극히 적었죠. 메카닉은 로보톤으로 소량 나오고 말았는데 캐릭터 피규어화도 생각보다 적은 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소대 편성 컨셉에 맞춰 시리즈로 만들어도 좋을 법하지만 의외로 제품화 없이 그대로 묻혀버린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숙학교의 줄리엣. 로미오와 줄리엣을 모티브로 나오는 독특한 작품이었죠. 라노벨 작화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 생각보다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고 애니메이션 작화 역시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여주인공인 페르시아를 비롯해 하스키, 샤르트레 웨스티아를 비롯한 주역들보다도 다른 캐릭터의 피규어 종류만 나온 상태라는 게 매우 의외였습니다. 엔딩에 나오는 다양한 사복 모습 등 피규어 소재로서는 꽤 여러가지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역시 인기가 부족한 탓인지 제품화 소식은 거의 없네요. 다음은 바이올렛 에버가든. 극강의 영상미가 인상적이었던 애니입니다. 작품 자체의 임팩트도 뛰어났고 바이올렛 디자인 역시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등장인물로서 보게 된다면 바이올렛도 좋고 그 외에 카틀레아 정도가 그나마 피규어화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애니메이션 작화를 살린 피규어화는 아무래도 무리인지 현재까지 피규어화 소식은 들은 바가 없습니다. 바이올렛의 의수의 조형이라든지 복장의 조형이 까다로운 부분들이 문제라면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제품화 되었으면 하지만 그래도 좀 메이저한 회사가 최대한 조형을 살려주는 형태로 발매가 되었으면 하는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데이트 어 라이브. 데이트 어 라이브 시리즈 피규어는 은근히 좀 나온 듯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정령 모습으로는 쿠루미가 압도적으로 많고 넨도미 스태츄 피규어가 나오기는 했으나 다양한 디자인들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들로 피규어화가 상당히 적어서 아쉬울 뿐입니다. 애니메이션도 3기까지 가고 있고 시리즈의 팬층을 고려한다 보면은 제품화를 해도 상당히 좀 팔릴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제품화가 조금 부족하게 느껴지고 있네요. 다음은 마탄의 왕과 바나디스. 동명 라노벨이 원작으로 분량 등으로 인해 원작 팬들에게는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다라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럭저럭 재미있게 봤던 애니메이션입니다. 제목에도 등장하는 바나디스, 이 지스터트 왕국의 공녀가 7명이나 등장하고 각각 인물들의 메인 컬러, 무기, 의상 디자인 등 각각 다르게 디자인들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든지 라노벨이 아닌 애니메이션 작화로 보여진 모습들은 꽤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애니메이션이나 라노벨의 흥행이 부족한 것인지 제품화되는 것이 거의 없다시피 하여서 개인적으로 매우 아쉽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피규어 진행이 되었으면 하는 애니 5편 선정해봤습니다. 앞서도 언급했지만 데이트 어 라이브 같은 경우엔 피규어 제품이 의외로 좀 나온 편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그래도 뭔가 아쉬운 요소들이 있어서 넣어봤고요. 그 외에는 작품의 흥행과는 별개로 제품화가 좀 되었으면 하는, 제품화 할 법도 한데 안 나오는 이러한 것들을 기준점으로 생각해보다 나온 리스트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 선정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